예, 간밤에 미국장이 어떻게 되나 몹시 긴장했었지요. 바짝 긴장했었습니다. 그런데 어, 괜찮았군요, 장이. 사실 지난 주말 연휴 동안에 미국장이 뭐 오 퍼센트 가까이 폭락 수준으로 떨어졌죠. 미중 무역 협상이 결렬 위험이다, 뭐 이렇게 위험을 느꼈고, 그게 바로 트럼프가 분노의 트윗을 날린 때문이었죠. 트럼프가 뭐 협상이 너무 지지부진하다, 기분 나쁘다 해서 관세 폭탄 매기겠다라고 또 반미치광이 짓을 했는데, 그 때문에 선물 지수가 뭐 급락을 해가지고 오늘 장이 굉장히 긴장돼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게, 어, 시장에 완전히 충격파가 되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, 의외로 장이 지금 열릴 때 선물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 폭락했다가 쭉 계속 장중 내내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뭐 거의 다 제자리로 돌아왔군요. 어쨌든 그 주말 동요가 굉장히 심했던 게 심리적으로 어느 정도 제정신을 찾은 것 같습니다. 심리적인 요인입니다. 사실은 이게 그 전 고점, 작년 사상 최고점을 돌파를 지금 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러한 트위터의 그 효과가 시장에서 굉장히 크게 확대되는 거죠. 조마조마해 하고 있는데 협상이 타결 임박 시점에서 깨지는 거 아니냐, 이런 심리적인 조마조마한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대통령의 트윗이 날라오니까 시장이 굉장히 충격을 받았는데, 사실은 그냥 화풀이성 발언이 아닐까라고 제정신을 차리고 이제 그렇게 또 해석을 하는 거죠. 뭐 지금 미국과 중국이 무역협상이 결렬되면 어떻게 된다는 말이냐. 그건 뭐 협상의 하나의 수-, 수단이 아니겠느냐. 이렇게 이제 시장이 제정신을 차리고 반응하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간에 이러한 것이 바로 기술적 조정이고, 기술적 조정 시점에서 흔들린다. 심리가 흔들리는 거죠. 며칠 전에 제가 그 월가의 차티스트들이 시장을 어떻게 현재 진단하고 있는가 방송을 해드렸죠. 그게 바로, 어, 전고점 돌파 시점에는 전형적으로 조정이 나온다. 그래서 지금 장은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, 어, 두 개의 투자은행에서 프로 차티스트들이 별 조정 없이 바로 위로 급등할 수가 있다 해서 콜옵션 매수를 주장하기도 하고, 또 뭐 그 반대편에 있는 차티스트들은, 대부분 차티스트들은 이 정도쯤이면, 이 정도쯤이면 최소한 오 퍼센트는 조정을 한다. 그리고 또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조정을 열어놔야 된다. 이렇게들 해석을 하는 게 사실은 뭐 다수입니다. 그래서 이런 어차피 조정의 시점에 조정의 폭이 문제지 이 조정의 시점이다. 그래서 묘하게 이런 조정의 시점에서 그 촉매가 되는 악재가 튀어나오게 되고 그게 굉장히 확대되어서 시장에서 작용을 하는 게 바로 전형적인 이 현상이고 트위터의 현상이고 트럼프의 현, 이 촉매다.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 어, 이 조정의 폭을 맞추고 여기에 따라서 대응을 하고 여기에 따라서 투자 수익을 차익을 내려고 시도하는 트레이더들이 많죠. 그래서 이런 경우에 그러면 당신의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? 오 퍼센트 조정에 베팅을 해야 될 것인가? 이십 퍼센트 조정에 베팅을 해야 될 것인가? 아니면은 아예 이제 끝났다 하고 미국, 중국 무역협상 결렬로 베팅을 하고 여기서 모두를 팔아치우는 것인가? 이것은 본인의 그 심리적인 판단, 선택이고 본인의 트레이딩 투자 성향이지요. 보통 전통적인 펀드 매니저들은 대부분 이런 경우에 포트폴리오, 보유 포트폴리오 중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또는 이십 퍼센트 정도 현금 확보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조정에 대비해서 좀 더 싸게, 어, 사는 자금을 확보하는 차원에서죠. 그러나 바로 가버리면은 별로 소용도 없는, 쓸모없는 짓을 하게 되는 거죠. 영리한 트레이더들은 좀 더 싼 가격에 팔, 살려고 요때 팔아치웁니다. 떨어지면은 더 싼 가격에 살려고 요 차익을 먹겠다는 거죠. 그러나 투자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이 기술적 조정은 수시로 나오는 조정이고 이 조정을 가지고 그냥 대개 넘어갑니다. 만곡필상을 믿는 거죠. 만 번을 꺾이더라도 결국은 위로 올라간다라는 것을 믿는 게 바로 투자자입니다. 그래서 투자자는 이러한 기술적 조정의 시점에서 여기에 작용하는 그 수급의 힘, 힘겨루기 이런 것들을 그냥 이해하는 거죠. 이해하고 관망하면 됩니다. 만곡필상을 믿는 거죠. 그게 바로 차트를 넘어서는 겁니다. 차트를 넘어라.